호두 기다렸구나. 아이, 그랬어? 얼른 와. 크림이 겨울에 얼른 와. 얼른 와. <laughs> 맘마 먹자. 이리 와, 맘마 먹게. 아유, 이뻐. 맘마 먹자. <laughs> 아유, 좋아, 아유, 좋아. 먹어라. 먹어, 크림이. 이뻐라. 내일 보자. 잘 지내고 있어. 그 진드기는 없네. 내일 다시 한번 봐야지. <laughs> 잘 지내고 있어. 야, 뭐 그렇게 뛰어와? <laughs> 아, 이뻐. 누구야, 너 뛰어오르네. 아, 이뻐. 니코야? <laughs> 아, 이뻐. 가자, 맘마 먹으러 가자. 코코 가자. 눕지 마. 그냥 가자. 그냥 가자. <laughs> 누우면 안 돼. 맘마 먹으러 가자. 누우면 안 돼. 빨리 와. 빨리 와. 맘마 먹게 일로 와. 얼른 먹어. 아, 이뻐. 둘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이쁜데? 응? 아, 이뻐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아, 이뻐라. 코코야, 너 왜 이렇게 이쁘니? 코코. 코코 왜 이렇게 이뻐? 아우, 털 깨끗하다. 아니, 그렇게 털이 많이 나오더니 이제 깨끗, 저기네. 덜 나오네. 자, 너 털. 응. 갖고 있어.
이렇게, 이렇게 봐봐. 벌레 있나 보자. 겨드랑이 좀 보자. 이렇게 봐봐. <laughs> 벌레 있나 봐봐. 아유, 물면 안 되지. 벌레 있나 확인하는 거잖아. <laughs> 아유, 손톱 세우지 마. 벌레 있나 본 거야. 가만히 있어봐. 벌레 있나 봐야지. 털이 없네? 응? 털이 없어. 이 정도면 안 나오는 거다. 많이 나오더니 이제는 안 나오네. 아유. <laughs> 아이고, 이뻐.
가만있어, 가만있어. 너 털 많이 나와서 기침 많이 한다. 어우, 털 나오는 거 봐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야, 니 털이야. 가만있어. 여기다가 이따가 한꺼번에 버리게. 이렇게 와봐. 벌레 있나 보자. 아유, 눈 깨끗해졌다. 야, 매일 닦으니까 깨끗해졌네. <laughs> 떨어지겠네. 이렇게 봐. 반대쪽, 반대쪽. 이쪽 했으니까 반대쪽 하자. 응? 반대쪽 하자. <laughs> 어우, 잘 됐다. 뒤집었다, 뒤집었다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아우, 털 많이 나온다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털 너무 많이 나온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털.
니코야, 자? 아이고, 졸려. 햇빛이 따뜻해, 거기가? 아유, 니코 아주 그냥 이쁘다. 어? 아침 햇살 아래 이쁘네. 응? 아, 이뻐.
니코야. <laughs> 빗질하니까 좋지? 여기 있어. 아줌마 갈게. 내일 보자. 꼭 빗질도 많이 했는데, 응? 언니랑 같이 있어. 어? 나 너 갔는 줄 알았는데 어디 있었어? <laughs> 어디선가 지켜보고 있었구나. <laughs> 여기서 놀고 있어. 내일 보자. 니코야 왜 왔어? 아까 거기서 그냥 놀고 있지. 코코랑 같이 놀고 있어. 어? <laughs> 내일 봐. 먹어. <laughs> 맘마 먹어. 저 위에도 있어. 아, 이뻐. 아유. 이리 와. 맘마 줄게. <laughs> 맘마 달라고 거기 눕는 거야? 아, 이뻐. 얼른 먹어라. 같이 먹어. 네. <laughs> 자, 맘마 먹어. 맘마 먹어. <laughs> 아유, 이뻐. 맘마 먹어. 어? <laughs> 아이고, 여기서 운동하시는 분이 또 많아졌네. <laughs> 맘마 먹어. <laughs> 티코야, 맘마 먹어. <laughs> 아우, 티코 이쁘다. 밥 먹었어? 응? 찐코 밥 먹었니? <laughs> 찐코야. 아이고, 이뻐라. 아유, 조그매. 이렇게 작아서. 불안해서 엉덩이 들고 먹네. 천천히 먹어라. 그거 다 먹어, 고구마. 아유, 작아. 오늘 내 코를 못 봤네. 니코랑 코코는 봤는데. 아유, 이뻐. <laughs> 찐코야. 아, 이뻐, 찐코. <laughs> 찐코야. <laughs> 얼른 먹어. 야, 코봉이야? 코봉아. 아유, 맘마 먹자. 아유, 맘마 줄게. <laughs> 맘마 먹으러 가자. 코봉아, 꼬리 뭐, 바, 꼬리 봤니 혹시? 꼬리가 안 보이네. 오늘은 또 어저껜 보이더니. 꼬리 어디 갔어? 꼬리. 얼른 먹어. 아, 거기서 뭐 했어? <laughs> 그래도 오라 그러니까 오네. 오늘 배고팠구나 너. 밥을 오늘 못 먹었어. 어우, 적극적이네. 아유, 잘 먹는다. 코봉아. 아유, 코봉이 아줌마가 부른다 그래도 오네. 어? 아줌마, 아줌마 부르면 안, 저기 못 본 척 하더니 그래도 여기까지 왔어. 어? 저기서부터. 아줌마 따라오는 게 이쁘네. 다 먹었나 보다. 코봉아, 밥 더 줄까? 코봉아, 밥 더 줘? 에이, 다 먹었네. <laughs> 아줌마 밥그릇 가지러 갈 거야. 거기 앉으면 안 돼. 응?